안녕하십니까. 2023학년도 1학기 멘토링 성과 공유회 HSKK팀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팀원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멘토에는 경영학과 20학번 김혜주, 멘티에는 경영학과 19학번 김민선과 경영학과 22학번 성다연 학우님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희 HSKK팀은 경영학과 학생 3명으로 이루어져 있고 모두 다른 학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주차별 학습입니다. 저희 조는 각 주마다 키워드에 관련된 단어와 문장, 표현들을 학습하고 이를 스스로 적용해 작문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먼저 3주차에는 가족과 관련된 단어, 문장, 표현들을 학습하였고 4주차에는 학교, 5주차에는 취미, 6주차에는 날씨, 7주차에는 날짜와 요일에 관련된 단어와 문장을 학습하였고 8주차에는 앞서 학습한 단어들과 문장들을 이용해 나의 한 주를 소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한 마지막 9주차에는 감정 표현에 대한 단어와 문장들을 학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각 멘티는 2주차 레벨 테스트 이후에 개인 목표를 설정하였는데요. 먼저 김민선 학우님께서는 중국어에 익숙해지고 HSK 3급 취득 기반을 다지겠다는 목표를 세우셨습니다. 이에 1주차에는 레벨 테스트, 중간고사에는 5주차까지 공부한 단어를 복습하고 기말고사에는 자기소개 작문 시간을 가졌으며 종강 이후 7월 16일 HSK 3급 시험을 준비하였습니다. 성다연 학우님께서는 교양 중국어 수업을 듣고 있었기 때문에 교양 중국어 수업 성적 A+를 취득하겠다는 목표를 세우셨습니다. 이에 1주차에는 레벨 테스트, 중간고사 때는 중간고사 출제 단어 학습을 하였고 기말고사 때는 기말고사 준비를 하였으며 종강 이후는 취득 성적을 확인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다음은 멘토링 내용입니다. 저희 멘토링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키워드를 주제로 학습하였는데요. 키워드를 두고 먼저 키워드와 관련된 단어들을 학습하고 이후 키워드와 관련된 문장 그리고 표현을 학습하였으며 앞서 배운 단어들과 문장들을 토대로 개인 작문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개인 작문 이후에는 개인 작문한 내용과 학습을 피드백하는 피드백 시간을 가졌습니다. 다음은 멘토링 활동 사진입니다. 앞서 1, 2번 사진을 보시다시피 저희 조는 멘토링 자료를 SNS 메신저로 공유하고 전달받은 뒤 학습을 하였고 중간중간 직접 대면으로 만나 성과를 공유하고 피드백을 받는 등의 활동을 진행하였습니다. 또 아래 사진을 보다시피 멘토링 자료를 직접 전송받고 실제로 써보며 풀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멘토링 자료는 멘토가 직접 개인 제작 후 SNS로 멘티들에게 전달하였고, 멘토링 활동은 멘티들이 자료를 다운받은 후 학습하고 그 이후 다시 멘토에게 전송해 피드백받는 수업 방식을 이용했습니다. 저희 조 팀원들은 멘토링 학습을 한 학기 동안 참여하며 많은 것을 느끼고 배울 수 있었는데요. 다음은 이를 통해 느끼고 배운 멘토링 참여 후기입니다. 먼저 김혜주 학우님은 멘토링 자료를 직접 만들고 피드백하며 스스로도 중국어를 다시 공부하고 찾아볼 수 있는 기회라고 말씀해 주셨고요. 김민선 학우님께서는 한 학기 동안 멘토링 이후 중국어를 더 편하게 느끼게 되고 익숙해졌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성다연 학우님께서는 기말고사 성적 발표 이전이기 때문에 결과를 알 수는 없지만 시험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멘토링에서 배운 표현들과 문장들, 그리고 단어들이 많이 나와 수월하게 준비할 수 있었다고 대답해 주셨습니다. 열심히 활동해주신 다른 팀 조원분들도 한 학기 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